아, 근데 확실히 오니겐지가 아니 악마겐지가. 구독은 눌렀지? 자, 악마 끼고 바로 경쟁전을 달려보도록 합시다. 경쟁전 진짜 많이 쉬긴 했었는데 악마. 근데 스킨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딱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 색깔. White. 뭔데 이거?
아나, 애쉬, 디바, 맥크리, 나, 나노 채워서
왼쪽에 캐서디 혼자.
왼쪽 해서지 뛸 수 있나, 형? 왼쪽 해서 뛰어.
이거 주방 콜 받고 뛰어야 돼.
필.
안 돼요, 안 돼요. 그 오른쪽 뛰는 게 이득이.
아, 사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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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힐, 야무진데?
오케이, 나노 채우고 뛰면 될 듯.
아, 진짜 피 또 살았다. 버블 좀?
저 머리 많이 때렸는데 아나랑.
나 갔다, 그냥.
아이고야. 윈스님 이번에 같이 뛰자.
확인. 좀 깊게 뛸게요. 하나, 둘, 셋. 못 죽나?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요! 아나 치는 중. 아나커, 아나커. 아, 나, 겁이 안 나.
야, 죽으면 안 돼. 천천히 해봐. 천천히, 아니 윈스님 천천히 좀 해봐.
아, 나 힐을 안 줘, 애들이. 힐각이 안 나와.
아니 힐 각을 받아야지. 힐 각은
아, 나 처맞는 각이었어.
유진이 올라가봐.
뒤에 뒤돌았어요 이거.
이 메인에 윈디 온다. 온다. 맥크리 드랍 여기 내 앞에.
아, 힐 차단인데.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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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윈스턴 필.
디바, 디바 쳐봐, 디바 쳐봐.
오케이. 앞에 하나 마저 잡죠 이거. 얘는 조금 꼬인 것 같은데.
애들 힐러 꼬인 것 같은데?
여기.
포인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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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터.
맥크리 보는 중.
오케이.
우리 안 보여요.
우리 안 보이는.
아나님 나노 차면 줘볼래요?
버블.
아나 줄 수 있나?
만, 윈스턴 필, 윈스턴.
줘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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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볼래?
우리 보인다.
와 나이스. 살려줄 수 있나?
아, 죽었다.
나 직별 나도 같이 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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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결. 화물 화물 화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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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여기 내가 먹어줄게, 왼쪽.
버블 돼요, 버블 돼요.
가자 가자 가자.
아, 지워줄게. 애쉬 내가 마킹.
포인트 3명 메이고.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 막아줄게, 나. 위도 왼쪽 사운드, 왼쪽 사운드.
공진이 왼쪽 가서 때려요.
바티 오른쪽. 나이스.
구독은 눌렀지? 아 그래도 좀 괜찮은데? 악마 이거 스킨이 약간 때리는 타격감이 좋네. 여러분 이거 스킨 어때요?
30초.
여러분 이거 스킨 어때요 스킨?
지금은 우리의 길이 만났지만 나중엔 어떻게 될지 모르지.
여러분 이거 스킨 어때요 스킨? 하, 진짜 요즘 오버워치 진짜 매정하다. 와 진짜.
와, 너무 멋있어. 머리가 좀 크네요.
윈디.
뭐야, 윈스턴. 주방 좀.
와!
허허.
아, 그 스킨은 진짜 머리가 좀 큰 것 같은데?
나도 그렇게 생각해.
하나, 둘, 셋.
야, 한번 뛰겠다 얘네. 왜 이거? 왜 나한테 그러냐?
천천히 두 칸 주고 가죠, 두 칸 주고.
응, 두칸 주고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가자, 가자.
하나 잡아라.
오케이.
애쉬랑 저기 안에 있어.
자, 디바 뛰는 중, 디바 뛰는 중, 디바 뛰는 중.
안에 안에 안에.
아마, 여기, 여기, 여기 와줘, 와줘, 와줘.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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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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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필, 애쉬도 필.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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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멜리 키죠? 좀 이따가. 버블 돼.
에, 받아쳐봐, 받아쳐봐.
때려. 때려. 거점 내가 봐줌. 거점 내가 봐줌. 천천히 하자.
더블 중? 에, 정면 질가 막아주는 중. 나 윈궁 있어서 할만해.
어야, 나 한 번만 살려줘.
기도커.
아, 진짜 이거 한 번만. 아, 아, 그렇지.
하나 원. 나이스.
오. 오케이.
네, 빠진 거 있나?
아, 윈궁 끝.
끝?
밥 오겠다, 밥. 우리 어차피 자탄 있어.
나 그냥 앞에 뛸게요. 자폭 끝나고 뛸게.
오, 나이스.
도보실, 도보실, 도보실. 까비.
저 왜 밥
하나원, 여기, 크릴팩 많아.
아, 저 호응해주고 싶다, 저거.
위도커, 위도커. 나 천천히 할게.
한번 띄워주세요. 오케이.
정면 뛰었어요. 애쉬 본주, 애쉬 본주, 애쉬 노십.
에.
위도우, 아, 프리원, 아, 뭐야, 프라원.
아,
피었어, 피었어, 피었어. 천천히 할게.
저 개피인데. 렐리 키자.
맞지?
오케이, 쏘리. 오케이, 개피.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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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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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우리 겐지, 겐지, 겐지.
탄다. 탄다, 탄다, 탄다.
나노 겐지 잘만 할 듯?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야, 왜래.
아,
쉽지? 오버워치가 이런 거였나? 저 왜 도망가, 저거.
정면에서 좀 맞을게.
나 공 채웠어.
내 트레 나옴.
오케이, 우리 랠리 켜보실 한번 지금. 어차피 막턴이니까.
나 힐 주면은 나노 살.
랠리 가능? 랠리 가능?
버블 가나?
오케이, 버블 go.
나노 1퍼, 나노 1퍼야.
척, 척, 척.
오면 교환 봐줄게.
척. 한 번만, 한 번만. 이 새끼야!
아, 살려줘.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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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나왔어, 나왔어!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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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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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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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나이스. 완벽했다. 악마 겐지 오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근데 확실히 오니 겐지가, 아니 악마 겐지가 머리가 좀 큰 것 같아. 좀 잘 맞긴 하네, 머리를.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